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한반도에서 이웃하는 두 나라, 한국과 북한이 전쟁을 하게 되는 가상의 시나리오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만약 한국과 북한이 전쟁을 벌인다면 어느 쪽이 승리할까요? 두 나라의 군사력 차이와 최근의 군사 발전 상황을 살펴보며 어떤 국가가 어떤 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양국의 군사력과 전략을 살펴보고 국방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상상의 나래를 펼쳐볼까요? 그 전에 이 영상은 절대로 전쟁을 옹호하거나 조장하는 것이 아님을 명심해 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방 예산의 차이를 살펴봅시다. 한국은 국방 예산이 약 57조 원으로 세계에서 10위권에 드는 국방 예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북한의 국방 예산은 약 5조 원으로 추산되며 한국의 국방 예산보다 훨씬 낮습니다. 거의 우리나라의 10분의 1 수준이죠. 세계에서 70위 정도의 규모입니다. 국방 예산 차이는 두 나라의 군사기술과 무기 개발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아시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인 북한은 전체 국민 총생산의 20에서 30%를 국방 예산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3%인 거에 비하면 어마어마한 수치죠. 이제 두 나라의 육군을 비교해 봅시다. 북한은 전체 인구의 25% 정도가 육군에 속해 있어 약 120만 명의 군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은 대략 54만 명의 육군 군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원으로만 따진다면 우리나라의 2배가 넘는데요. 그러나 인원만으로는 국방력을 쉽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군사력은 군수물자, 전략, 전술 등 다양한 요소로 결정되기 때문이죠. 두 나라의 병력 훈련 체계, 군인들의 전문성과 육군 내 특수부대의 전투력 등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지상전력의 경우 한국 육군은 첨단 무기와 장비, 훈련된 병력을 보유하고 있어 전투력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북한 육군은 인원이 많지만 노후화된 무기와 장비를 사용하고 있고 식량 부족 등으로 전투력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 군인들은 겉으로는 훈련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먹고 살기 위해 농사를 짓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사실 군인이 아니라 농부라 불러야 되는 게 아닐까요? 다음으로 두 나라의 공군을 비교해 볼까요? 전쟁이 발생할 경우에는 항공전력의 중요성이 크게 부각됩니다. 한국 공군은 최신형 전투기와 다양한 항공지원 무기를 보유하고 있어 공중 우위를 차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F-35 스텔스 전투기와 KF-21 보라매 등 첨단 전투기를 보유하며 공중급유기와 조기 경보 통제기를 포함한 다양한 항공지원 무기도 보유하고 있죠. 다양한 수송기, 정찰기, 전투 헬기 등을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공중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첨단 레이더 시스템과 전자전 능력을 갖추고 있어 공중에서의 상황인식과 대척 방어 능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북한 공군은 노후화된 전투기와 장비를 사용하고 있어 한국 공군에 비해 전력이 다소 떨어집니다. 미국과 소련에서 생산된 노후화된 전투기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일부 최신 기종도 보유하고 있지만 그 수는 많지 않습니다.
공중전투 외에도 항공기를 활용한 정찰, 전자전, 대공작전 등 다양한 공군 임무가 존재하기에 두 나라의 공군 전력 차이를 평가할 때 이러한 요소들도 고려해야 합니다. 해군의 경우는 일단 북한에 비하면 압도적입니다. 우리나라 해군은 최신형 구축함, 잠수함 등 첨단 무기체계를 보유하고 있어 해상 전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잠 작전 능력을 갖춘 초계 장비와 소나를 탑재한 최신형 구축함 및 잠수함은 높은 전투력을 발휘하며 항공모함 도입 계획도 추진 중입니다. 북한 해군은 대부분 낡은 무기와 장비를 사용하며 잠수함의 경우 신형 잠수함을 개발 중이지만 아직까지 완전한 전력화에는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방 예산의 차이를 실감할 수 있죠. 돈이 없어서 새로운 무기와 장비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워낙 가난한 데다가 핵무기 개발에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하기 때문인데요. 북한은 다양한 종류의 탄도미사일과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개발해왔으며 이러한 미사일을 핵무기와 결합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사실 핵무기와 미사일로 인해 북한의 전략적 위협은 무시할 수 없는데요. 우리나라는 미사일 방어 시스템과 철원 방어 체계 등을 통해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핵무기의 파괴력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방어 체계는 아직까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핵무기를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한국은 비핵 보편 원칙에 따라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핵확산금지 조약에 가입한 상태이며 미국의 핵우산을 보장받는 등 여러 이유가 있기 때문인데요. 핵우산이란 미국이 동맹국의 안보를 보장하기 위해 자신의 핵무기를 사용할 의지와 능력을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신 한국은 자주포와 대륙간 탄도미사일 등 다양한 종류의 국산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어 국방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사일들은 목표물에 정밀 타격을 할 수 있는 높은 정확도를 가지고 있어 전략적 목표물에 대한 타격 능력을 보장하고 있죠. 또 현대 전쟁에서 중요한 사이버 전쟁 수준도 비교해 봐야 합니다. 두 나라의 사이버 전력을 비교해 보자면 다음과 같은데요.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인터넷이 발달한 나라 중 하나로 사이버 전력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사이버 전략 및 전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국가 사이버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과 기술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의 사이버 국방력은 높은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반면 북한은 인터넷 인프라가 매우 미흡한 상황이지만 국가 차원에서 사이버 전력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해킹과 사이버 스파이 활동을 통해 정보를 획득하려는 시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공격 능력을 활용하여 해외 기관 및 기업을 대상으로 한 사이버 공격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짜뉴스, 사회적 분열 조장 등 기존의 물리적 전쟁과는 다른 또 다른 피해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영어도 제대로 못 쓰는 나라가 컴퓨터는 왜 이리 잘 다루는지 궁금하네요.
마지막으로 양국의 국방 동맹과 외교 정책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는 미국과의 강력한 국방 동맹을 기반으로 국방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군사기술 및 전력을 한국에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이 국제사회에서의 지지와 협력을 얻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전략적 차원에서 볼 때 한국은 미국과의 동맹을 통해 전략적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미국의 군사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며 한국의 전투력을 지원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중국과의 동맹 관계가 있지만 중국 정부는 북한의 핵무기 개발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어 북한에 대한 지원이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북한은 중국과의 전통적인 동맹 관계를 유지하고 있지만 국제사회와의 고립 상태로 인해 외부 지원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한마디로 중국밖에 도와줄 나라가 없다는 뜻이죠. 만일 전쟁이 일어난다면 승리할 쪽은 어디일까요? 오늘 영상의 주제인 한국과 북한의 비교를 통해 충분히 유추하실 수 있을 텐데요. 한국은 국방 예산, 전투기, 해군 전력 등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북한은 대규모 육군, 미사일 및 핵무기 능력, 사이버 전쟁력 등에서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과 미국의 동맹이 북한에 상당한 압력을 가할 것이며 한국의 첨단 무기와 전력이 북한에 비해 절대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 전력으로 인해 우리나라가 승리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전쟁은 예측할 수 없는 변수들이 많으며 북한의 핵무기와 미사일 위협이 지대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결국 이러한 가상의 시나리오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쟁은 양쪽 모두에게 큰 피해와 파괴를 가져올 뿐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평화와 안정을 위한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국가 간의 대화와 협력을 통해 분쟁을 해결하고 국제 평화와 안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들도 공감하시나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댓글로 다음 영상에서 보고 싶은 주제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